요 안전바가 달린 기계는 요 안전벨트를 꼭 착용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시고요. 이렇게 주행하실 때 요 레버를 걸지 않고 작업하시면 전복할 수가 있어요. 꼭 브레이크를 잠가 주시고 같이 밟아주셔야 돼요. 기아를 전후진 레버를 중립에 놓으시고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밟고 예열불 나가면 시동 걸어주시면 돼요. 작업기 상승이 레버가 있죠. 들면 이제 작업기가 상승할 거예요. 전진 넣으시고 저속 중속 중에 하나 넣으시고요. 두 변속 일단 넣고 클러치를 천천히 띄주면 돼요. 만약에 후진하고 싶다 그러면 반대로 작업기마다 속도가 다르니까 거기 맞춰가지고 넣으시고 저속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오백사십 넣고 넣고 브레이크를 밟고 주황색 레버를 당겨 올려주시면 요게 사이드 브레이크 잡힌 거예요.
내일도 안전하세요.